올해 태백시가 직면한 최대 현안은 대한석탄공사 장성광업소의 폐광입니다.
태백시는 위기 극복을 위해 석탄 산업을 대체할 미래 먹거리 산업 마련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동원 기자입니다.
대한민국 근대화를 이끈 석탄산업의 전초기지였던 태백시. 국내 생산량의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석탄을 생산했지만 마지막 탄광인 장성광업소마저 오는 유월이면 문을 닫습니다. 폐광으로 팔백여 명이 일자리를 잃고 상가 폐업 등 이 차적 경제 피해액이 연간 오백오십억 원에 이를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미 석탄산업 합리화 조치로 십이만 명이 넘던 인구는 삼만 팔천 명대로 급감한 상황. 인구 감소를 넘어 붕괴 위기에 직면한 태백시가 생존을 위해 대체 기반 산업 마련에 나섰습니다. 태백시는 메탄올과 광물을 택했습니다. 장성광업소 일대를 미래자원 클러스터 지구로 만들어 청정 메탄올 제조시설과 친환경 건축자재 제조시설을 짓기로 했습니다.
석탄 산업도시에서 미래자원 도시로 탈바꿈하기 위해서 현재 국내 최초로 그 메탄올, 청정 메탄올 시설을 조성해서 우리 지역 위기를 극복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 상철암 주공아파트와 철암 선탄장, 계산아파트 일대 핵심 광물 산업단지와 청정 메탄올, 광물 물류시설, 근로자 주택단지도 조성합니다. 이 사업들은 지난해 십이월 정부로부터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대체산업 안착화 전에 지하갱도를 산업자원으로 활용하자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청정 메탄올 산업이 음, 안정화되려고 하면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렇다면 어, 일단은 어, 갱도 수갱, 어, 저 수장 이 문제는 어, 수장을 안 시키고 난 다음에 이걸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도시광산도 있, 있고 여러 가지 사업이 있지 않습니까?
태백시는 또 구직급여와 생활안전자금 등을 지원받을 수 있는 고용노동부의 고용위기지역 지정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G1 News 정동원입니다.